여러분, 이 말 한마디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유월 이십칠일 정부가 발표한 육억 초과 주택대출 제한 이후 이재명 대통령이 덧붙인 이 말 한마디가 부동산 시장에 커다란 파장을 던졌습니다. 고가 아파트에는 더 이상 돈을 쉽게 빌려주지 않겠다는 이 조치, 단순한 일회성 규제가 아닙니다. 예고편은 끝났고 이제 본편이 시작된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뭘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간의 부동산 규제 흐름을 간단히 짚어보고 이 차, 삼 차로 예상되는 후속 규제 시나리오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육이칠 대출 규제가 나왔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서울 아파트 시장은 정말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왔습니다. 강남, 서초, 용산은 연일 실거래가 최고를 찍고 있었고 특히 전세를 끼고 사는 갭 투자까지 다시 활기를 치고 있었죠. 국토부 자료를 보면 서울 아파트 갭투자 비율이 무려 사십 점 칠 퍼센트, 용산, 서초는 무려 오십이 퍼센트에 달하였습니다. 유월 부동산 거래가 불장을 예고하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정부 입장에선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전격적으로 전 은행권이 동시에 유예 없이 적용되는 육억 초과 대출 제한을 골자로 하는 부동산 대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란 거 모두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규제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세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불로소득은 뿌리 뽑아야 한다고 여러 번 강조했죠. 시장의 과열현상 배경으로는 다주택자의 복귀, 낮은 세금 구조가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치들이 가능할까요? 첫 번째는 세금 카드입니다. 보유세 인상, 즉 재산세와 종부세를 올리는 방안과 다주택자 양도세의 중과가 부활할 수 있습니다. 중과세율 유예는 당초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까지였으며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일 년 추가 연장되었습니다. 따라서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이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양도하면 중과 없이 기본세율과 요건이 충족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 적용됩니다. 실거주가 아니라 보유입니다. 지금은 많이 완화돼 있는데 다시 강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조정. 이 제도는 일 주택자의 재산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공시가격의 구간별 공시이율을 한시적으로 낮게 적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손보면 세 부담이 높아지겠지요. 이런 세금 카드는 예고 없이 툭 나올 수 있어서 더 무섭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를 틀어막는 방식의 규제입니다. 육이칠 규제 이후 열흘 동안 서울 아파트 계약 취소 건수가 백이십오 건, 전체적으로는 이백 건 넘는 걸로 추정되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불가피한 계약 취소도 있겠지만 실거래 신고만 하고 실제로는 거래가 안 되는 허수거래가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허수거래는 시세 조작이나 실거래가를 높여 대출 한도를 높이려 하는 것입니다.
또는 양도차익, 분양권 전매, 증여회피 등의 목적이 있습니다. 시장이 왜곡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이런 흐름을 막기 위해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허위 신고나 자전거래 집중 단속, 계약 취소 횟수 제한, 제재 도입, 이런 카드들을 꺼낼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에이아이 기반 실거래 감시 시스템이 올해부터 본격 가동된다고 하니 거래 하나하나가 모두 감시 대상이 되는 셈이죠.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갭투자 차단 대책입니다. 지금 시장의 불안을 키우는 주범이 바로 전세를 낀 갭투자죠. 깡통 전세 문제는 수도권을 넘어 전국적으로 번졌고 전세 대출로 집 사고 보증금 떼이는 일들이 끊이질 않으니 정부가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조치들이 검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임대 목적 주택에 대한 대출 제한 확대, 보증금 보증보험 의무화, 보증금 상한제 도입. 특히 눈여겨봐야 할 건 올 상반기부터 전세 매물이 급감하고 월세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세가 없으면 갭 투자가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가 되니 정부는 전세에서 월세 전환 흐름을 그대로 두거나 오히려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세라는 투자 레버리지 수단을 제거함으로써 갭투자 기반 자체를 무너뜨리려는 구조적 정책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 흐름을 갭투자 차단 쪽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책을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정책에는 부작용이 있는 것이고 이 부분도 세심하게 살펴서 보완책이 나오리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공급 타이밍 조절 시나리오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요즘 수도권 정비 사업들, 재건축 재개발 착공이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집중되고 있죠. 정부가 직접 공급을 줄이진 않겠지만 너무 몰리는 걸 조절하려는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고분양가 심사 강화, 공공사업 일정 일부 조정, 분양가 상한제 일부 재적용 검토 등 결국 공급 시점을 조절해서 시장 과열을 누그러뜨리겠다는 의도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는 속도 조절용 첫 단추였습니다. 이제 나올 수 있는 건 훨씬 강한 카드들입니다. 세금, 거래 통제, 갭투자 차단, 공급 속도 조절. 이재명 정부의 정책은 빠르고 강하게 나옵니다. 시장 반응보다 정책의 의지가 먼저입니다. 특히 요즘은 십이억 이하 중에서도 육억에서 팔억대 중저가 아파트에 실수요가 몰리는 양상이고 강남보다 비강남, 가성비 단지가 반등할 가능성도 큽니다. 지금 같은 시기엔 무조건 빠지니까 안 산다거나 또는 싸니까 무조건 들어가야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시장의 리듬을 읽는 안목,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정책 흐름, 실거래 데이터, 투자 전략을 가장 빠르고 쉽게 전해드리는 부동산 이슈랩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